환딤아, 이 친구 누구야? 옆에 친구 한 명 더 있어, 환딤아. 옆에 친구 누구야? 옆에 친구 한 명이 더 있네, 환딤아. 누구예요? 환딤아. 하나, 하나. 환딤. 옆에 친구 누구야? 옆에 친구 누구예요? <laughs> 뽀뽀했어? 김환딤. 우리 뛰어볼까? 뛰어볼까? 하나, 둘, 셋. 옆에 친구도 같이. <laughs> 환딤아. <clears throat> 어. 환딤아, 너 좀 뛰어. 빨리 걷기 반칙 아니야? 뛰어야지. 너도. 아휴, 이 반칙 써서 안 되겠다, 환딤. 나 하나도 안 힘든데 너 반칙 써서 <laughs> 안 되겠다, 환딤아. 그림자가 엄청 귀엽네, 우리 환딤이. 김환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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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환딤. 달빛이 어떠하오? 환딤, 달빛이 어떠하오? 내 그대에게 달빛을 보여주고 싶어 이곳까지 찾아왔어. 환딤? <laughs> 가자.